최근 영국 언론 및 전문가들은 토트넘이 더 이상 손흥민과 케인 두 사람에게만 의존할 수 없다며 다가오는 겨울 이적 시장에 맞춰 새로운 공격수 영입을 적극적으로 준비해야 한다고 입을 모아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로 안와골절 부상을 입은 손흥민뿐만 아니라 월드컵에서 햄스트링 부상을 입은 히샬리송 또한 육 주간 결장하는 데다가 페널티킥 실축이라는 치명적인 실수로 주저앉았던 케인마저 곧 있을 니스와의 친선 경기에서 출전이 불투명한 상황인지라 현재 토트넘은 주전 공격수들의 부재라는 골치 아픈 문제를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팀의 주축이 되는 손흥민과 케인은 최근 이적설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두 사람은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역대 최고의 듀오일 뿐만 아니라 토트넘을 상징하는 간판 스타인 만큼 레비 회장은 두 사람을 놓치고 싶어하지 않지만 언제까지 토트넘은 두 사람에게만 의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들을 대체할 새로운 공격수를 영입해 이른바 토트넘의 세대교체를 이룰 시기가 다가왔다는 것이 현지 전문가들의 주장입니다. 손흥민과 케인 두 사람은 그동안 빅클럽 이적설이 끊이지 않았던 만큼 이번 겨울 이적 시장을 앞두고 두 사람을 영입하기 위한 빅클럽들의 치열한 영입 경쟁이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레비 회장이 어떤 선택을 내릴지 모두가 주목하고 있는 것이죠. 영국 현지에서 자세히 어떤 일이 있었는지 발빠른 뉴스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영국 매체 에이치아이티씨의 축구 전문가 딘스는 토트넘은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서 새로운 공격수를 반드시 영입해야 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딘스는 손흥민과 히샬리송 외에도 클루셉스키 또한 이번 시즌 계속 부상을 겪었으며 토트넘은 영원히 손흥민과 케인 두 사람에게 의지할 수는 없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아직 토트넘과 재계약하지 않고 있는 케인은 지속적으로 독일의 명문 클럽 바이에른 뮌헨에서 영입을 시도하고 있으며 케인 또한 언론을 통해 바이에른 뮌헨은 최고의 클럽이라고 말한다거나 런던에서 뮌헨의 스카우터와 밀회를 가졌다는 소식이 전해지는 등 토트넘은 케인의 이탈에 대비한 새로운 공격수 영입에 나섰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는데요. 그리고 스카이 스포츠에서 보도한 바에 따르면 뮌헨은 케인을 영입하기 위해 구천만 파운드의 천문학적인 이적료로 토트넘의 레비 회장을 설득하고 있다는 소식이 보도되었습니다. 이번 시즌 뮌헨은 레반도프스키가 떠난 이후 최전방 스트라이커가 절실한 상황인 만큼 레비 회장에게도 상당히 매력적인 제안을 한 것인데요. 케인 본인 역시 오래전부터 맨시티나 뮌헨과 링크되며 토트넘에서 떠나기를 강력히 희망했던 만큼 케인이 토트넘을 떠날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 토트넘 레전드 위르겐 클린스만은 스카이 스포츠를 통해 만약 케인의 이적이 성사될 경우 손흥민 또한 떠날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했습니다. 케인이 떠나면 손흥민은 최고의 파트너를 잃게 되는 것이며 레비 회장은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 맞춰 오천만 파운드를 투입해 토트넘의 스쿼드를 훨씬 더 강하게 보강할 예정이지만 손흥민 입장에서 케인이 없다면 팀에 남을 이유가 하나 사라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최근 손흥민 또한 팀을 떠나기를 희망하고 있다는 기사가 보도되었는데요.
독일 매체 스포르트원에서는 손흥민은 본인 커리어의 다음 단계를 원하고 있으며 그는 레알 마드리드 같은 빅클럽에 어울리는 선수라고 보도했습니다. 그 밖에도 영국 매체 풋볼 삼육오에서는 손흥민은 이피엘 통산 백 골을 앞두고 있음에도 토트넘을 떠나길 원하고 있다며 이러한 분위기를 파악한 빅클럽들은 손흥민 영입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따라서 토트넘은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서 케인과 손흥민의 이탈에 대비하고 있는데요. 여러 매체가 분석한 토트넘의 예상 영입 라인업은 독일 도르트문트의 윙어 도니얼 말런과 바르셀로나의 스트라이커 멤피스 데파이, 묀헨 글라트바흐의 스트라이커 마르키스 튀람, 그리고 크리스탈 팰리스의 윙어 윌프리드 자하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대부분 영입 조건으로 주전 보장을 원하는 만큼 토트넘이 이들을 영입하려 한다는 것은 케인과 손흥민이 떠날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이제 프리미어리그 개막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빡빡한 일정을 소화해야 함에도 부상자가 많은 콘테 감독은 상당히 난처한 상황이며 팬들은 손흥민이 경기에 출전할 수 있을지 주목하고 있는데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손흥민 선수가 경기에 뛰는 것보다 지금은 회복에 전념하는 것이 우선이라 생각됩니다. 그동안 손흥민 선수는 장기간 치료가 필요할 정도의 부상을 여러 번 겪었음에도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는 경이로운 회복력을 보여주며 의료진들을 놀라게 했던 사례가 많은 만큼 이번 부상 역시 손흥민의 놀라운 회복력에 기대고 싶은데요. 프로 선수들 사이에서도 강철몸이라 평가받는 손흥민 선수는 몸 자체가 강골을 타고난 것도 있지만 철저한 자기관리와 꾸준한 훈련을 통해 강철 같은 몸을 완성시켰죠. 이게 어느 정도냐면 프로축구 무대에서 삼십 년간 활약하며 무수히 많은 월드 클래스 선수들의 몸을 관리했던 토트넘의 피트니스 코치 벤트로네조차 손흥민의 신체에 대해서는 더 발전시키는 건 의미가 없을 정도라고 평가할 정도였죠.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진심으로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